자, 이더리움클래식 차트 네 시간 차트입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추세선을 이렇게 딱 그어놓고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야, 이거 추세선 이탈했다. 이거 진짜 끝났다 이제. 어, 계속 그래도 추세선 잘 타고 가고 있었지만 어, 여기 추세선 이탈하고 지금 retest까지 나왔네. 이제 내려가겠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식의 격언 중에 그러잖아요. 주가라는 거는 근심의 벽을 타고 올라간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그 생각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자, 지금 선물 차트를 보시게 되면 선물 씨브이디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굉장히 또 유의미한 그런 구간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하던 차트가 이렇게 돌파가 나오더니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굉장히 단기적인 흐름이지만 조금이라도 이제 불안감을 좀 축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미결제 약정도 보시면은 상당히 좀 유의미한 구간, 의미가 있는 구간에서 나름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탈하지 않고서 지금 이렇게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가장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죠. 롱 포지션 청산이 정말 의미 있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주도장세답게 현물 씨브이디부터 먼저 이렇게 살짝 고개를 꺾어주는 그런 형태를 눈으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이더리움을 비교하면서 성격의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간단해요. 그냥 한 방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지, 조금 조금씩 이렇게 흘러내린다고 해가지고 너무 겁먹고서 그냥 여기서 비중을 다 팔아제끼고 막 그러면은 나중에 또 후회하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또 일봉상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지금 딱 중첩되는 구간이거든요. 이십 일선에서 지금 심리가 왔다 갔다 지금 지금 이거 이탈되면은 또 손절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하시는 분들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좀 염려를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라면 비중이 너무 많이 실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 물론 비중이 많이 실려 있는 종목이 나중에 이렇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 어, 계좌가 크게 변화되는 건 맞지만은 우리 좀 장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랫동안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포트폴리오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 그 중에서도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찌됐건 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면은 이게 사실상 이제는 이만 원대는 볼 수가 없는 그런 가격까지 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당장 여기서 막 비중을 몰빵할 수 있는 자리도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할 매수 접근을 좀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 왜 그러냐면 설명드렸다시피 현물 씨브이디가, 그러니까 매도 거래량을 어느 정도 압도해주는 그 매수 거래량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현물 주도 장세답게 이렇게 씨브이디가 살짝 고개를 돌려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펀딩 레이트 같은 거, 펀딩비 같은 경우에도 양수값을 잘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게 음수로 내려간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매도세가 좀 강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여전히 펀딩 레이트 양수값 좋습니다. 양호합니다. 막 완전히 과열되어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미결제 약정도 나름대로 유의미한 구간에서 지금 현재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
여기서 이렇게 미결제 약정이 좀 살살살살 올라가면서 가격도 살짝 지지받아주면서 이렇게 반등해주는 그림으로 나온다 그러면 베스트겠죠. 어쨌거나 데이터라는 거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카톡방에서도 제가 이렇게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하나만 찍어드린 것도 아니고 여러 차례 좀 찍어드리려고 예정 중에 있으니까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여기 지금 카톡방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제 눈에 실시간으로 뭔가 좀 특이점이 보인다 그러면 안내해드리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더리움클래식 관련해 가지고 브리핑을 조금씩 해드렸고요. 여기서도 말씀드렸네요. 황금선이라고 불리는 이십일선 부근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좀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일부 비중으로 조금 분할 매수 시작해봐도 되지 않겠나, 약간 이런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손절가 너무 짧게 걸어두면은 완전히 후루룩 하면서 흔들리면은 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욕심을 조금 비워내시고 탐욕을 좀 뺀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가는 게 어떻겠나, 이런 관점을 설명드리는 거고, 지금 시장 자체가 그렇잖아요. 올라가는 종목들만 봐도 지금 상승률 상위 종목들 보세요. 지금 메이저 장세가 잠시 일시적으로 중지를 하고 있잖아요. 숨고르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시총 종목들의 지금 반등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찌됐건 비트코인이 다시 방향을 잡아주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메이저 쪽으로도 순환이 지금 수급이 전반적으로 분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지껏 이더리움이 많이 올라왔습니까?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이더리움 클래식도 갑자기 이상한 이슈 띄우면서 이렇게 상대적으로 강한 펌핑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라리 지금 이렇게 좀 털릴 때 좀 더 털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실시간 정보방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그냥 바로 카톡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들어오시면 되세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